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들어온 질문은 기계설계 문제풀이입니다. 기계설계 문제풀이. 그래서 기계설계 기본반 하신 분들은 꼭 문제풀이 책을 들으셔야 됩니다. 옛날에 이런 분이 있어. 저 기계설계 기본서를 5번 봤습니다. 근데 떨어졌어요. 저 진짜 다 보면 되는데 <laughs> 완벽하게 좀 힘듭니다. 왜? 문제풀이로 대비한 사람보다 더 잘 되려면 기본서 가지고만 하려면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문제풀이는 문제만 쫙 들어가고 그 뒤에 예상 문제도 놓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풀이 책은 매년 책을 바꿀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해 경향에 맞춰서 문제를 만들려고 그래요. 자, 거기에 제가 강의를 옛날에 한 것 같은데 잘못한 것 같습니다. 페이지 257쪽에 문제 16번 파손이론에 대한 것은 하고 나옵니다. 틀린 거 찾는 거예요. 자, 최대 전단 응력설에 의하면 일축응력 상태에서 최대 인장 응력은 최대 전단 응력의 2배이다. 최대 인장 응력 시그마 N는 일축응력이야. 시그마 X 코사인 세타의 몇 승? 2승입니다. 그럼 여기서 최대 전단 응력설에 의해서 타우 N는 얼마 나오냐? 2분의 시그마 X 사인 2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응력을 따졌습니다. 그래서 최대 응력설 하면은 이렇게 이게 랭킨설 해가지고 최대 응력설이었습니다. 그럼 최대 전단 응력설은 어디냐? 요렇게 나와서 이거 시험에 나왔던 거지. 요 직사각형이 요런 육각형이 전단 응력설입니다. 그러면 세타 요렇게 나눠서 요게 지금 몇 도야? 45도. 요로 딱 들어가면 여기가 0.5, 2분의 시그마로 나오는 게 타우가 됩니다. 요쪽 타우가 2분의 시그마다 하고 됩니다. 그럼 여기가 당연히 1일 때야. 얘도 여기가 1일 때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맞습니다. 2번 정하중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전단 변형 에너지설, 전단 변형 에너지설은 본 미세스론입니다. 그래서 이런 육각형이 그려집니다.
이게 본 미세스설이야. 그럼 여기에 45도의 요거 전단응력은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여기는 0. 루트 3분지 1이야. 루트 3분지 1 돼가지고 0.577 시그마까지 넘어갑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전단 변형 에너지설에 의한 설계가 최대 전단응력설에 의한 설계보다 안전하다. 그럼 만일에 응력을 요로 잡았어. 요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요 타원 안에 들어갔으니까 전단 변형 에너지설에는 안전합니다. 근데 요 전단응력설 노란 선 밖에 나갔지. 밖에 나갔으니까 얘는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전단 변형 에너지설에 의한 설계가 전단응력설에 의한 설계보다 안전율은 적어집니다. 안전율은 적어지는데 지금 많이 사용하는 거는 전단응력설서, 변율설서, 변율설을 씁니다. 왜? 여기다 넣어도 안전하거든. 단지 전단응력설로 하면 이거는 70년대 얘기야. 이거는 당연히 안전율이 큰 거지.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냐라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잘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